안녕하십니까. 수성구 청소년 수련관 청소년 관장제에 출마하게 된 기호 삼 번 류동완입니다. 저는 수성구 청소년 수련관을 이용하는 청소년들의 주체적 활동 증진과 지역사회와의 연계를 목적으로 한 공약들을 준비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수성구 청소년 수련관에서 청소년들이 원하는 동아리를 조사한 후 조사 결과를 기반으로 전폭적인 지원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지역 주민들과 함께하는 청소년 축제를 실시하고자 합니다. 청소년 여러분들의 다양한 활동들을 지역 주민들과 함께 축제를 통해 교류하고 공유함으로써 수성구 청소년 수련관에 대해 지역 주민들이 관심을 갖게 하고 여러분들의 활동에 대한 이해를 증진시킴에 있어 노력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청소년 제로 웨이스트 캠프를 진행하겠습니다. 기후위기가 화두가 되고 있는 현재 우리 청소년들이 기후위기와 환경운동에 대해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위치라고 생각합니다. 제로 웨이스트 캠프를 희망하는 지역 청소년들과 함께 일 박 이 일 동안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통해 기후위기와 환경에 대한 청소년들의 목소리를 알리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청소년 영화제, 영화 상영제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무더위와 방학 기간에 이 년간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집에만 있었을 청소년 여러분들의 무료함을 달래주고 또한 각 지역 청소년들이 제작한 영화들을 수급하여 상영함으로써 여러분들의 무료함을 날리는 동시에 영화를 제작하는 청소년들에게도 힘이 되고자 합니다. 이 외에도 수성구 청소년 수련관 청소년 관장으로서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가까이서 듣고 선생, 지도자 선생님들에게 전달함으로써 수성구 청소년 수련관의 허브가 되기 위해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